오늘은 동탄레이크파크 자연앤e편한세상 특별공급 경쟁률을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경쟁률 분석 영상은 오랜만에 어, 찍는데요. 끝까지 시청하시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어, 배정 세대수 대비 신청 건수가 뜨거든요. 이 안에서도 세부적인 경쟁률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별도로 엑셀을 활용해서 경쟁률을 입힌 자료고요. 보시면은 경쟁률이 크게 세 가지 파트가 있습니다. 우선 전체 경쟁률이 있습니다. 칠십사 에이의 전체 경쟁률, 팔십사 에이의 또 전체 경쟁률을 볼 수 있죠. 모집 세대수 대비 접수 건수 경쟁률을 따져본 겁니다. 그럼 십육 점 사 대 일, 팔십사 에이는 이십일 대 일, 그리고 팔십사 비는 점 육사 대 일로 확인하실 수 있죠. 그래서 상대적으로 팔십사 에이가 높고 어, 팔십사 비가 좀 낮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팔십사 씨는 전체 경쟁률이 팔 점 구 대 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접수 건수로만 놓고 봤을 때 어, 순위를 매겨보면 가장 많은 곳이 팔십사 에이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칠십사 에이, 그리고 팔십사 씨, 팔십사 비 순서대로 접수 건수가 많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접수 건수만 놓고 보는 것은 큰 의미는 없어요. 경쟁률을 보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, 첫 번째는 다음에 있을 일반 공급 신청에서 인기 척도를 확인하기 위함이고요. 두 번째로는 이미 신청하신 분들이 당첨 확인하기 위한 목적이거든요. 이 경쟁률을 보통은 데이터로 많이 올리는데, 이 데이터가 필요한 경우에는 그 다음날 일반 공급이 있는데 그 안에서 가점제하고 추첨제로 나뉘잖아요. 근데 가점제는 팔십사 점 만점 중에 줄 세우기를 한단 말이에요. 내가 높은 점수면 아무리 경쟁률이 높다 하더라도 나는 무조건 당첨이 되는 거예요. 반면에 추첨제는 랜덤이어서 지금 보시는 이 경쟁률이 도움이 된 지표가 됩니다. 근데 국민주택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다음날 있을 일반 공급에서는 청약 저축 통장에 얼마만큼 인정금액이 많은지를 우선순위로 놓고 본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년 된 통장이다 라고 하면은 팔십사 에이를 넣어도 당첨될 확률이 높다고 봐요. 근데 반대로 내가 약간 좀 애매한 점수다 라고 하면은 피해 가야겠죠. 대략적인 경쟁률을 취할 수 있는 자료가 되는 거고요. 지금 보시는 노란색과 분홍색은 내가 당첨권 안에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가늠하시기 위한 목적의 데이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. 내가 당첨됐을까? 그렇지 않았을까? 이 전체 경쟁률을 놓고 볼게요. 신혼부부 특공이라고 하면 칠십사 에이의 신혼부부 특공이라고 하면은 열여섯, 열여섯 세대 모집에 지금 백구십이, 이백오십팔, 팔십구 개 들어왔잖아요. 이 전체로 놓고 보면은 삼십삼 대 일이라는 거죠. 또 세부적으로 보려면은 당해 비율이 나눠지기 때문에 스텝 A, 스텝 B, 스텝 C로 보는 거죠. 당해 비율이 삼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잖아요. 어, 이렇게 나눠서 봐야 실제로 정확한 경쟁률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볼까요? 다자녀 모집에 화성시 일 년 이상 거주자가 어, 칠십사 에이를 넣었다고 하면은 경쟁률이 이 점 이 대 일입니다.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당첨될 수 있, 있는 거죠. 여기는 팔십사 비인데 노부모 부양 특공 여덟 세대 모집에 두 분이 넣은 거예요. 경쟁률로 환산하면 영 점 팔 대 일이니까 여기에 넣으신 두 분은 무조건 당첨이 되신 거죠. 진짜 순수한 경쟁률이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노란색 시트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특별공급 경쟁률은 평생에 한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기하거든요. 패턴이 유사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음에도 굉장히 유사하게 흘러갈 확률이 높다는 걸 기억해 두시고요. 또 한 가지 알고 계셔야 할 게 신혼부부 특별공급이든 생애최초 특별공급이든 뭐 소득 구간에 있어서 우선공급, 일반공급 이런 것들이 있죠. 그리고 자녀 수에 따라서 순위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. 단순히 삼십삼 대 일이니까 나는 무조건 떨어졌다가 아니라 내가 기존에 뭐 자녀 두 분의 우선공급 구간이고 나는 뭐 화성시 일 년 이상 거주했어 라고 하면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봐야 되죠. 수치는 분명히 허수도 많이 있다는 거를 염두에 놓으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떤 특별공급이 있을 때 당첨 우위에 있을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다자녀 특별공급은 이 대 일, 사 대 일, 이 대 일, 일 대 일이죠. 그 접수 건수로만 놓고 본 겁니다. 그리고 노부모 부양은 뭐 오 대 일, 육 대 일, 일 대 일, 삼 대 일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자녀 가구와 노부모 부양 특공이 있으면은 사실 이렇게 핫한 단지도 당첨되기 수월하다는 거죠. 이 대 일이니까요. 일 대 일도 있고요. 근데 반면에 신혼부부나 생애최초는 어, 평균 경쟁률이 좀 더 높죠. 삼십삼 대 일, 삼십팔 대 일, 십이 대 일, 네, 십육 대 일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신혼부부와 생애최초는 좀 나눠서 보셔야 될 게, 어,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신혼부부는 자녀 유무, 또 자녀의 수, 소득 구간에 따라서 상위에 랭킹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로또 단지도 충분히 당첨이 될 수 있다는 거고요. 생애 최초는 소득 구간만 넘어서면은 그 이후는 추첨입니다. 랜덤으로 추첨을 하기 때문에 나에게 기회가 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. 그리고 화성시 일 년 이상 거주자라고 하면은, 어, 화성시에서 한번 경쟁하고 경기도에서 경쟁하고, 어, 기타 수도권에서 경쟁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세 번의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. 그만큼 청약은 당해가 유리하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신청하셨다면 이 표를 보시고 당첨권 안에 있을 수 있을지 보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민간 분양의 특별공급 경쟁률을 보도록 할게요. 민간 분양은 총 다섯 개의 타입이 있었고요. 큰 평수의 인기가 좀 적은 편이긴 한데 노부모 분양이나 다자녀 특공이라는 특성상 세대 구성원 수가 많잖아요. 그래서 주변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니까 큰 평수에 몰린 경향도 있는 듯 합니다. 그리고 다자녀 가구와 노부모 특공도 경쟁률이 칠 대 일, 사 대 일, 삼 대 일, 네, 이렇게 상대적으로 좀 낮은 걸 볼 수 있고요. 다자녀 가구 특공에서 오구 씨를 보시면 세 세대 모집에 해당 지역 한 세대가 신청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당첨이 된 겁니다. 동탄 민간주택의 경우는 특별공급 물량보다 일반 공급 물량이 좀 더 많거든요. 신혼부부나 생애최초 기관추천 물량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일반 물량이 나올 거고 많은 통장이 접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굉장히 높은 경쟁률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당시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치금의 문제로 내지는 자금의 문제로 큰 평형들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. 이 영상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눈치 싸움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, 참고로 제가 운영하는 스터디가 끝나고 지금 잠깐 쉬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청약 분석부터 또 큐 앤 에이, 경쟁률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. 이제 스터디가 시작이 되면 이렇게 핫한 단지는 스터디 안에서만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면 당첨이 된다고 합니다. 오늘 특별공급 신청하신 분들은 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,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